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은 의학적 상식과 건강정보의 중요성, 그리고 가짜 의학정보 요새 굉장히 많죠. 가짜 의학정보에 속지 않기 위한 방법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요, 인터넷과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건강정보를 정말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잘못된 정보와 가짜뉴스, 가짜정보도 범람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짜 의학 정보는요, 잘못된치료법을 선택하게 만들거나 건강 상태를 오판하게 할 수 있어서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정보를 습득하고 잘못된 정보에 속지 않는 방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환자분들이 건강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알아야 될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정보가 얼마나 중요하냐에 따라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는요, 정확하고 검증된 정보에 기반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일반 환자분들이 정확한 의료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온라인 매체에서는요, 매일 수많은 정보가 쏟아집니다. 그 중에서 올바른 정보를 찾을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가짜 정보가 한 99개 정도 되고요, 진짜 정보가 1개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짜 정보는 그럴듯하게 진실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근거가 없거나 과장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정보는 잘못된 의료결정을 유도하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출처에서 정보를 얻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공신력 있는 의료기관의 공식 웹사이트, 그리고 어떤 학회, 그러니까 류마티스 학회, 내과 학회, 신경외과 학회, 신경과 학회, 비뇨기과 학회, 이런 학회의 인증 사이트 또는 정부 기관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우선적으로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그런 정보도 이상한 <laughs> 정보가 있어요. 맞지 않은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율이 매우 낮고 그런 정보는 진실을 전달하려는 목적이 확실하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실수에 의한 것이 많죠. 공신력 있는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보는 것이 좋고요. 또 의료 논문이나 전문가들이 작성한 리뷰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새는 인공지능이 있어서 전문적인 논문을 여러분들이 번역해 달라고 하면, 알기 쉽게 설명해 달라고 하면 100% 맞는 것은 아니지만 한 70% 정도는 맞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잘못된 정보를 얻는 것보다는 공신력 있는 논문을 번역해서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역시 여러분들이 나름 그런 정보를 습득하기보다는요, 의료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한 거죠. 인터넷에서 또는 신문에서 잡지에서 얻은 정보만으로는 건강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일반적인 내용을 다루는 경우가 많고요. 개인의 건강 상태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증상에 대해서 자가치료법이 인터넷에서 널리 퍼져 있다 해도 그것이 모든 환자에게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무작정 따라했다가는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건강 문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의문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환자의 개별적인 상황을 고려한 진단과 조언을 제공할 수 있고요. 올바른 치료 방향을 환자들이 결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증상이 복잡하거나 중대한 질환이 의심될 경우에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좋죠. 세 번째, 지속적인 학습이 중요합니다. 의학 정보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하루에도 수없는 정보가 쏟아집니다. 매일매일 발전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는 환자분들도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의사들은 맨날 공부해야죠. 놀러 다닐 시간이 없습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저도 젊을 때는 많이 놀았는데 요새는 정신 차리고 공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믿을 만한 웹사이트를 자주 방문해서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시고 새로운 의학 연구 결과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의학 저널이나 논문은 일반 환자분들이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신뢰할 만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논문들이 다 완벽하지는 않죠. 개중에 엉터리 논문도 진짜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학 저널, 잡지는 웬만하면 좀 괜찮은 논문만 이렇게 모아놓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를 좀 검색하셔서 거기 있는 논문을 차라리 번역해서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번역한다고 해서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엉터리 정보를 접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논문을 모아놓은 그런 논문집 저널에는요, 전문가들이 검증을 거쳐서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데는 굉장히 좋죠. 최신 지식을 환자들도 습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수한 질병들 같은 경우 최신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그런 치료법이 있는데요. 물론 몇 번 제가 말씀드려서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듀피트렌 병에 하키나이프를 접목한 겁니다. 이 방법은 기존에 있는 수술과는 아주 다르고 기존에 있는 바늘로 하는 시술과도 아주 다릅니다. 뭔가 근본적인 치료이면서도 어떤 합병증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논문을 찾으셔야 되는데, 제가 논문에 아직 안 썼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유튜브를 봐야 되는데 참 유튜브를 검증할 수 없다는 게 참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는 이 유튜브 검증하기 어려우시죠? 제가 진짜 양심을 걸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조차도 제 영상이 100% 맞다고 장담 절대 못합니다. 왜냐면요, 제가 2년 전, 3년 전에 찍은 영상에 잘못된 정보가 꽤 들어있어요. 물론 대세는 지장이 없지만 일부죠. 제 마음에 콕콕 박히는 그 일부, 그 잘못된 일부들이 있습니다. 어떤 영상엔 많고 어떤 영상엔 적겠죠. 그래서 저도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최신 지식을 습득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힘을 내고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번역을 사용하셔서 또는 국내 학회를 사용하셔서 지식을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방송 믿지 마시고요. 매체 믿지 마십시오. 네 번째, 항상 비판적 사고를 가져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뭐라고 얘기를 하면 그걸 무조건 의심하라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 과학적 사고를 장착하고 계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디스크 무조건 수술하지 마라. 디스크 절대로 수술하지 마라. 과학적, 의학적, 논리적으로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이런 정보 거르란 얘기예요. 또 이런 거죠. 디스크 무조건 비수술 치료로 완치할 수 있다. 아니죠. 안 맞죠. 과학적, 논리적으로 틀린, 그냥 들어보기만 해도 틀린 거죠. 이런 거 거르란 얘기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 유명한 의사나 털보의사는 지금 아직은 그렇게 많이 유명하진 않지만 곧 유명해질 수도 있죠. 내년이나 후년에는 유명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명한 의사 아니면 지금 현재 유명한 의사분들이 하는 말이라 하더라도 무작정 믿으시면 안 돼요. 최소한의 논리적 사고 회로는 장착을 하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일견 들으실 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도 근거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통풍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통풍 음식 조절하지 마세요. 음식 조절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강조해서 얘기하냐면요. 음식은 통풍에서 한 10%밖에 차지 안 하고 90%는 약으로 한다는 거죠. 사실 음식이 10%도 안 돼요. 왜냐하면 극단과 극단으로 봤을 때 10%라는 얘기지, 평균과 조절로 따졌을 때는 한 5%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중요도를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그렇게 강조를 해드리는 건데, 실제로도 그런 말이 맞고요. 그렇게 근거가 있게 얘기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또 잘 들어보시고 판단하시고, 일견 들으실 때 너무 이게 황당무계하다 그러면 좀 거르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건강에 관련된 중대한 결정을 내리실 때 전문가의 조언을 직접 듣는 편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여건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떤 문헌이나 블로그, 논문 이런 걸 다 찾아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진짜 중대한 결정을 하시려고 하면 논문을 꼭 참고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논문 중에서도 여러 논문을 수십 개의 논문을 리뷰해서 그 결론을 내놓은 논문들이 있어요. 그런 논문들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정보 공유의 책임을 인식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건강정보는 개인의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인터넷에서 재밌는 정보를 얻었다, 이거 먹으면 살 빠진다, <laughs> 이런 얘기요. 이걸 들었다고 하면요. 아니면은 통풍, 통풍 같은 거. 무슨 이상한 액체, 이상한 액 같은 거, 아니면 이상한 물체, 이상한 화학 제품, 이런 걸 먹으면 통풍이 낫는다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해요. 이거 신기하다. 그래서 그거 막 퍼뜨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본인이 검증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 의사들도 마찬가지지만 환자분들도 정보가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퍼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것을 잘 거르는 것이 되게 중요하죠. 보는 사람 책임은 맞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라도 그 정보를 오판해서 정상적인 치료를 받지 않고 야매 치료, 가짜 치료, 효과 없는 치료, 몸을 상하게 하는 치료를 한다고 했을 때 수명이 줄어들고 장애가, 아주 심각한 장애가 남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의학적 상식과 정보 습득의 중요성, 가짜 의학 정보를 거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털보의사였습니다.